비트코인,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근데 막상 그게 정확히 뭔데 하고 물어보면 딱 부러지게 설명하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 디지털 돈이 도대체 무엇인지, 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그리고 왜 이렇게 세상을 떠들썩하게 하는지 하나씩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은행 없이 그냥 인터넷으로 친구한테 돈을 보낼 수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너무나 당연하게 은행 같은 중간 다리를 거치잖아요. 그쵸? 근데 만약에 그럴 필요가 없다면요? 이 질문 되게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은 엄청난 혁명을 담고 있어요. 바로 여기서 비트코인의 모든 게 시작됐거든요.
2008년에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아직도 정체가 베일에 싸인 인물이 나타나서 비트코인 백서를 딱 내놓는데요. 그 첫 문장이 진짜 세상을 바꿀 선언문 같았어요. 금융기관을 거치지 않고 한쪽에서 다른 쪽으로 직접 온라인 결제를 보내는 순수한 P2P 방식의 전자화폐. 와, 그러니까 중간에 아무도 끼지 않는 금융 시스템. 이게 바로 비트코인이 꿈꾸는 세상이었던 거죠.
아니, 근데 왜 굳이 중간에 있는 은행을 빼려고 했을까요? 은행이 있으면 편하잖아요, 그쵸? 그 이유는요, 우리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했던 이 디지털 신뢰라는 거에 생각보다 큰 문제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자, 지금 우리가 쓰는 온라인 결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모든 거래는 은행이라는 거대한 중간 다리를 꼭 거쳐야 하잖아요. 바로 이 과정 때문에 수수료도 나가고 뭐 몇백 원짜리 소액 결제 같은 건 좀 비효율적이 되죠. 근데 더 큰 문제는요, 이 거래가 언제든지 뒤집힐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돈을 보냈다고 해서 그게 진짜로 끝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좀 찝찝하죠?
사토시는 바로 이 기존 시스템의 허점을 본 거예요. 그리고 완전히 새로운 해결책을 내놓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개인과 개인이 직접 연결되는 우리가 흔히 P2P라고 부르는 방식의 전자화폐 시스템이었죠. 그리고 그 결과물이 바로 네, 비트코인입니다. 2009년에 드디어 세상에 나온 거죠. 어떤 중앙은행이나 정부도 없이 오로지 개인과 개인이 연결된 네트워크 위에서만 돌아가는 최초의 디지털 암호화폐. 와, 드디어 중간 상인 없이 돈을 주고받는 세상이 열린 거예요. 아니, 근데 중앙 서버도 없고 관리자도 없는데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도대체 어떻게 믿고 거래를 하는 걸까요? 신기하죠? 자, 지금부터 그 비밀스러운 작동 원리, 어떻게의 세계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비트코인 거래는 크게 보면 5단계로 이뤄져요. 자, 잘 따라오세요. 먼저 제가 여러분한테 비트코인을 보낸다고 쳐봐요. 이걸 네트워크에 나 돈 보낸다 하고 소리치는 거죠. 이게 1단계예요. 그러면 네트워크에 있는 컴퓨터들, 이걸 노드라고 부르는데 이 노드들이 제 거래를 포함해서 여기저기서 일어난 거래들을 모아서 하나의 상자, 즉 블록 후보를 만들어요. 이게 2단계. 그 다음부터가 진짜 재밌는데 채굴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나타나서 엄청나게 어려운 수학 문제를 풀기 시작합니다. 이 블록의 자물쇠를 여는 경쟁이죠. 이게 3단계. 그리고 제일 먼저 문제를 푼 채굴자가 내가 풀었다 하면서 새 블록을 네트워크에 공유해요. 이게 4단계. 그러면 다른 컴퓨터들이 제대로 풀었네. 거래도 문제없고 확인한 다음에 기존의 거래 장부에다가 이 새 블록을 철컥 하고 연결하는 겁니다. 이게 5단계. 이렇게 하면 이제 아무도 이 기록을 바꿀 수 없게 되는 거죠. 영원히요.
이 모든 과정의 심장 같은 기술이 바로 블록체인이에요. 이름 그대로 거래 기록이 담긴 블록들이 암호로 된 사슬처럼 줄줄이 연결된 구조인 거죠. 이게 왜 대단하냐면 모든 참여자가 똑같은 거래 장부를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게 투명하고 한 번 연결된 기록은 와, 이건 누구도 절대 위조하거나 바꿀 수가 없어요.
아까 채굴자들이 푼다는 그 엄청 어려운 수학 문제 있잖아요. 그걸 작업 증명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그냥 심심해서 푸는 퍼즐이 아니에요. 이 어마어마한 계산 경쟁을 해야만 네트워크가 안전하게 지켜지고 거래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검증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이 어려운 일을 해낸 보상으로 새로운 비트코인이 채굴되면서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보안도 지키고 새 돈도 찍어내고 일석이조. 두 가지 핵심 역할을 동시에 해내는 거죠. 진짜 기가 막힌 설계 아닌가요?
자, 이제 비트코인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대충 감이 오시죠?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으로 넘어가 볼게요. 바로 왜입니다. 왜 이 기술이 어떤 사람한테는 엄청난 혁신이고 다른 사람한테는 무서운 위험으로 보이는 걸까요? 지금부터 비트코인의 두 얼굴, 그 명과 암을 제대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양면성, 진짜 극과 극이에요. 한쪽에서는 정부나 은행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자유의 도구로 여겨져요. 자기 나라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된 사람들한테는 소중한 자산을 지키는 마지막 보루가 되기도 하죠. 그런데 바로 그 익명성 때문에 반대편에서는 어두운 뒷골목의 범죄의 도구가 되기도 해요. 불법 거래나 자금 세탁에 쓰이는 거죠. 빛과 그림자가 너무나도 선명하죠?
안전과 위험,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한쪽에서는 그 누구도 들여다볼 수 없는 나만의 디지털 스위스 은행 계좌처럼 완벽한 프라이버시와 통제권을 줘요. 내 돈은 나만 건드릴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해커들의 먹음직스러운 표적이 되기도 해요. 예전에 마운트곡스라는 거래소에서 수십만 개의 비트코인이 순식간에 사라진 사건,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한순간에 모든 걸 잃을 수 있는 거죠.
가능성과 위험, 이것도 빠질 수 없죠. 비트코인은 비싼 수수료 없이 전 세계 어디로든 돈을 보낼 수 있는 글로벌 결제 시스템이 될 수 있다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어요. 진짜 혁신이죠. 하지만 동시에 가격이 하루에도 막 롤러코스터를 타잖아요. 천국과 지옥을 오가는 이 엄청난 변동성 때문에 이건 그냥 위험한 투기판 아니냐는 비판도 끊이지 않는 거고요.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비트코인의 진짜 가치는 뭘까요? 과연 이게 미래의 디지털 금이 될까요? 아니면 그냥 한판의 위험한 도박일까요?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비트코인의 역사가 얼마나 정신없었는지 그냥 한눈에 보이죠. 2013년에 약 1200달러였던 게 2017년엔 거의 2만 달러, 2021년엔 6만 9천 달러, 와, 그리고 2024년엔 10만 달러를 넘어섰어요. 진짜 아찔한 롤러코스터죠? 그 누구도 다음 순간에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이렇게 정신없이 널뛰는 가격 뒤에 절대로, 절대로 변하지 않는 딱 하나의 규칙이 있어요. 바로 이 숫자입니다. 2100만. 앞으로 세상에 존재할 수 있는 비트코인의 총 개수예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2100만 개. 이 절대적인 희소성, 이게 바로 비트코인의 가치를 이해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논쟁이 폭발하는 거예요. 한쪽에서는 이 공급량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건 디지털 금이다. 인플레이션 시대에 내 자산을 지켜줄 안전 자산이다. 라고 주장해요. 금처럼요. 근데 다른 한쪽에서는 무슨 소리냐. 이건 그냥 언제 터질지 모르는 거품일 뿐이다. 라고 맞서는 거죠. 이 팽팽한 대립, 이게 바로 지금 비트코인의 현 주소입니다. 결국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서게 됩니다. 비트코인은 과연 돈의 미래가 될까요? 아니면 인류 역사상 가장 스케일이 큰 그리고 위험한 사회적 실험으로 끝나게 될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쩌면 그 답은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겠죠.